교회를 개척하는 것이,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는 것을 하나님은 과연 기뻐하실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임브레이스 교회를 개척하기 전 약 2년 전에 이제 한창 락다운으로 인하여 집에서 우리가 격리 생활 중에 있었을 때 교회를 이런 상황 가운데 교회를 개척하는 것이 맞는지 아닌 건지 한참을 고민하며 제가 창밖을 바라보며 저도 모르게 <laughs> 크게 한숨을 푹 쉬었어요. 그때 언제 왔는지 저희 열방이가 제 엉덩이를 두 번 툭툭 치면서, 아빠, 교회가 하나 더 생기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저에게 이렇게 폭탄을 딱 던지고 자기는 자기 방으로 <laughs> 들어가 버렸습니다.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교회가 교회를 세워가는 것들을, 또 교회가 교회를 개척하는 것을 과연 하나님은 기뻐하실까요? 우리 임브레이스 교회가 이곳에서만 모여 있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지역을 섬기고 또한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찾아가며 계속 앞으로 교회를 세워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바로 교회란 무엇인가? 교회란 무엇일까요? 이 건물이 여러분 교회인가요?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들입니다. 제가 사람이라는 단수가 아니라 싱귤러가 아니라 사람들이라는 복수를 사용했어요. 왜냐하면 성경은 교회를 표현을 할 때 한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의 공동체로서 표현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에베소 말씀을 좀 볼 거예요. 에베소 1장 말씀을 보면요, 에베소 교회에게 이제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에베소 교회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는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성도들이라고 하고요. 3절에서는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4절에서는 택하심을 받은 사랑받는 자들이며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2장 19절에서는요, 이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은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혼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성도들과 함께. 자, 그럼 교회는 무엇입니까? 건물입니까? 당당하게 그렇게 대답하실 분 아무도 없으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함께 모여 교회가 되어지는 거예요. 혼자서가 아니라 목사인 저 혼자서는 절대 교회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인 우리가 함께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